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시월 고이 삼십오 번입니다. Any new resource, example like a new airport, a new mall, always opens with people benefiting individually by sharing a common resource, example like a city or state budget. 어떤 새로운 자원, 예를 들어 새로운 공항, 새로운 쇼핑센터는 항상 공동의 자원, 예를 들어 시 또는 주의 예산을 공유함으로써 사람들이 개별적으로 이익을 얻으면서 시작된다. 주어, 동사, with 명사 플러스 분사입니다. 현재 분사가 와서 명사가 무엇 하면서라고 해석합니다. 전치사 플러스 동명사, 무엇 함으로써. Soon, at some point, demand of traffic grows too large for the commons to support. 곧 어느 시점에서 교통량은 공유지가 견디기에 너무 커진다. 주어, 동사, 주격 보어 나왔습니다. Too 형용사 또는 부사, 그리고 to 부정사의 의미는 무엇 하기에 너무 무엇한이라는 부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때 앞에 있는 for the commons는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왔습니다. 새로운 자원의 시작은 공동의 자원을 공유함으로써 그리고 사람들이 개별적으로 이익을 얻으면서 시작이 되는데요. 곧 어느 시점에서 교통량이 공유지가 견디기에는 너무 커집니다. Traffic jams, overcrowding, and overuse lessen the benefits of the common resource for everyone. The tragedy of the commons. 교통체증, 과밀, 그리고 과도한 사용은 모두를 위한 공유 자원의 혜택을 줄이는데, 즉 공유지의 비극이다. 주어, 동사, 목적어. If the new resource cannot be expanded or provided with additional space, it becomes a problem, and you cannot solve the problem on your own, in isolation from your fellow drivers or walkers or competing users. 만약 새로운 자원이 확장될 수 없거나 추가적인 공간이 제공될 수 없다면 이것은 문제가 되고 너는 너의 동료 운전자나 보행자 또는 경쟁 사용자들로부터 고립된 상태에서 혼자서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 접속사, 주어, 동사는 조동사 플러스 수동태가 병렬로 왔습니다. 어, cannot be가 이때는 생략돼서 뒤에는 과거 분사만 남았고요. 주어, 동사, 주격 보어, 주어, 동사, 목적어, on your own, 혼자서라는 의미입니다. In isolation from, 무엇으로부터 고립된. The total activity on this resource keeps increasing, and so does individual activity. But if the dynamic of common use and overuse continues too long, both begin to fall after a peak, leading to a crash. 이 새로운 자원들에 대한 총 활동은 계속해서 증가하고 개인 활동도 증가한다. 그러나 만약 공동 사용과 과도한 사용의 역학이 너무 오래 지속되면 둘 다 정점 이후에 떨어지기 시작하고 몰락으로 이어진다. 주어, 동사, 목적어 왔습니다.
뒤에는 so 하고 동사 주어의 어순으로 무엇 또한 그러하다라는 의미로 앞문장을 긍정합니다. 특히 앞문장이 긍정문일 때 어, 긍정을 하는데요. 이때 thus가 의미하는 것은 keeps increasing을 의미하겠습니다. 접속사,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목적어로 to부정사가 왔고요. after라는 전치사 뒤로 명사가 왔고요. leading to, 무엇으로 이어지다, 분사구문 왔습니다. 교통체증, 과밀, 그리고 과도한 사용이 공유 자원의 혜택을 줄이는데 이것이 공유지의 비극이라고 합니다. 새로운 자원이 확장될 수 없거나 추가 공간이 제공될 수 없다면 이것이 문제가 돼서 너는 너의 동료 운전자, 뭐 보행자, 경쟁 사용자로부터 고립돼서 혼자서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다. 이 새로운 자원들에 대한 총 활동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개인 활동도 증가한다. What makes the tragedy of commons tragic is the crash dynamic, the destruction or degeneration of the common resource's ability to regenerate itself. 공유지의 비극을 더 비극적이게 만드는 것은 몰락의 역학이다. 즉, 그 스스로를 재생산할 수 있는 공동 자원의 능력의 파괴 또는 퇴보이다. 주어, 동사, 주격보어. 이때 what은 관계대명사인데 선행사를 포함하기 때문에 명사절을 이끕니다. 무엇하는 것이라고 해석이 되고요. 관계대명사 what 뒤로는 불완전한 문장이 이어집니다. makes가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때 the common resources ability라는 명사를 꾸며주는 to부정사는 형용사적 용법이 되겠습니다. 공동 사용 그리고 과도한 사용의 그런 역학들이 너무나도 오래 길어지면 정점 이후에 떨어지기 시작하고 즉 몰락으로 이어지는데요. 이러한 공유지의 비극을 더 비극적이게 만드는 것은 몰락의 역학인데 즉 그 스스로를 재생산할 수 있는 공동 자원의 능력의 파괴, 퇴보이다.